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신신제약 볼 거고요. 자, 세종시 관련주들이 뜨겁게 상승을 이어갈 때 우리 신신제약은 오히려 이렇게 좀 조정을 받으면서 약한 흐름을 보여주더니 갑자기 대장주처럼 이런 장대 양봉을 좀 혼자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자, 다른 관련주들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추세적 하락 이후에 바닥에서 나온 이런 급등이었기 때문에 딱히 이렇게 뭐 저항받을 자리가 없었지만 신신제약은 곧바로 자, 이렇게 매물대 저항이 이 자리에서 크게 있었던 만큼 자, 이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소화를 건강하게 해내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는 제 상승이 오히려 앞으로가 더욱더 매력적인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다른 세종시 관련주들 뭐 상한가 가고 하는 거에 상대적으로 여러분들 실망하기보다는요, 우리 이 신신제약은 단순히 이 테마성 흐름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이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막 이 상승 초입 구간에서 나오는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기회로 삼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제 이 전고점 부근까지 빠르게 도달한 만큼 과연 이 자리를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여기에 따른 최종 목표가 그럼 얼마로 잡아야 하는지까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신신제약이 이 마이크로니들에 대한 국내 식약처 허가를 딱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재료보다 훨씬 더 커다란 게 하나 있잖아요. 자, 바로 조기 대선을 앞두고 세종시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 세종시 행정수도 문제는요, 대선 때마다 나오던 단골 소재인데, 자, 이번엔 이전과는 좀 다르다. 이게 포인트예요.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압도적인 1강으로 뽑히고 있는 이재명뿐만 아니라 이 민주당 후보들 모두 일제히 이렇게 밀면서 공약으로 내놓은 데다가 국민의힘도 이견은 조금 있지만 이렇게 세종에 대한 입장을 확실하게 촉각을 세우면서 내놓고 있거든요. 특히 작년 총선에서 이 한동훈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죠. 국회 세종시 완전 이전을 꺼내든 이력이 있고요. 개혁신당 이준석, 자, 이준석도 이 대통령실 세종시 이전을 거론한 만큼 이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렇게 세종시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여야 할 거 없이 이 충청권 공약의 촉각을 이렇게 딱 곤두세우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번 대선 최대 승부처. 자, 이거기 때문이에요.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 이렇게 충청권의 표심을 딱 잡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이번 대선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면서 앞으로 우리 세종시 이슈 관련 이슈는요, 더욱더 지속성을 갖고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기에 딱히 이 시장 자체에 뭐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안 좋을수록 더욱더 수급이 쏠리는 이런 정치 테마주에다가, 자, 이제 이 인맥주에서 여러분들 정책주로 이미 조금씩 조금씩 수급 이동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거 단기에 소멸되지 않고 테마의 강도 갈수록 더욱더 이렇게 커지게 될 거라는 거고요. 여기에 세종에 뭐 본사라든지 공장이 있어서 이 세종시 이전 수혜자로 움직이고 있는 수많은 이런 관련주 종목들 중에서 우리 신신제약이 이재명 후보의 바이오 과학기술 분야 이 대규모 투자 이 공약까지 딱 맞물리면서 본격적인 수급은 이제 막 들어오는 만큼 이 추가적인 상승 여력 훨씬 더 크다는 거고요. 다만 우리 정치 테마주라는 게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항상 이 대선 때마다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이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를 딱 세워두고 대응을 하면서 매수라든지 매도 타점은 이런 단순한 뭐 지지라든지 아니면 이런 저항, 자, 이런 게 아니라 시장에서 반복된 이 세력 패턴에 따른 세팅이 필요하거든요. 자, 여기에 우리 신신제약이 국내 최초의 마이크로니들 기반 이 범용 관절염 치료제 이 비임상, 자, 임상 비임상 종료를 지금 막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터질 개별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앞으로 더욱더 커질 이 흔들기에 흔들리지 마시고 정확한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신신제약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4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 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신신제약이라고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하나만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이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뭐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겠습니까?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는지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기간 조정 흔들기 다 피해서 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시는 주주님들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 심지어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인 만큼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자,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편하게 좀 대응하시면서 홀딩하시면서 보유를 하시면서 크게 수익 챙겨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종목명 신신제약 다 보내주셔도 좋고 맨 앞에 두 글자 신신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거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큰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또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커다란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정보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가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